네, 제가 지금 소개할 방은 one bedroom suite입니다. 어, 방 크기는 칠십이 square meter입니다. 칠십이 square meter고요. 방 번호 백십이 호입니다. 자, 앞에 보이는 것은 홈바 스타일의 바가 보이고요. 아, 왼쪽에는 지금 거실 구역입니다. 지금 이쪽에서 어떻게 보이는데요? 예, 나중에 잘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방부터 설명하겠습니다. 예, 거실을 지나면은 앞에 방이 보입니다. 왼쪽에는 욕실 구역이 보이고요. 예, 그리고 샤워 부스, 화장실이 보입니다. 자, 먼저 방부터 설명하겠습니다. 방 너무 아름답습니다. 저 사실 유방콕 사톤호텔 너무 좋아하는데요. 예, 방이 아주 예쁩니다. 인테리어도 아주 고급스럽게 클래식하게 아주 잘 꾸며놨습니다. 자, 저는 창문 쪽으로 가서 먼저 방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창문 쪽에 서면은 이와 같이 앞에 queen size bed가 보입니다. Queen size고요. 저쪽에는 의자와 스탠드가 있는 책상이 보입니다. 자, 침대 쪽에서 보면 앞에 이와 같이 티비가 보이고, 우측에는 욕실 들어가는 입구가 보입니다. 그리고 다시 완전히 틀면 수영장 view입니다. 수영장과 가든, 정원이 보입니다. 그래서 멋진 일 층에 위치한 룸이죠. 이 방은 상당히 매력적인 방입니다. 한 번 정도 꼭 숙박하고 싶은 그런 룸입니다. 자, 아, 여기 책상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책상 상당히 고급스럽고요. 깔끔합니다. 의자 있고 그 다음에 스탠드가 있죠. 그래서 자, 책상 쪽에서 보면 바깥쪽은 수영장이 보이죠. 수영장이 보이고 정원이 보입니다. 지금 커튼이 쳐서 그러는데 커튼을 완전히 제끼면 환상적인 view가 나옵니다. 한번 커튼 제껴볼까요? 예, 지금 바깥에 이와 같이 멋진 수영장과 그리고 정원이 보입니다. 자, 방에서 보는, 예, 발코니, 발코니도 분위기 있습니다. 바깥에서 안에 못 들어오게끔 철제 가드가 쳐져 있고요. 앞에는 이와 같이 의자 두 개가 있습니다. 그래서 발코니에서 시원한 바람, 휴식이 가능합니다. 자, 방에서 보는 view는 이와 같습니다. 환상적이죠? 멋진 view입니다. 자, 발코니는 이렇게 되고요. 자, 방에 있는 발코니를 통해서 제가 바깥의 모습을 보여드렸습니다.
자, 이제 방에서 보면 왼쪽에 이와 같이 옷장이 나옵니다. 그래서 목욕 가운이 두 개가 보이고요. 옷걸이가 보입니다. 자, 밑에는 이와 같이 우산이 보이고 실내 두 켤레가 보이고요. 자, 그리고 이와 같이 안전금고가 보입니다. 자, 열면 우측에 런드리 백이 있고요. 여기는 비어 있습니다. 자, 이제 욕, 옷장 부분을 나가면 이와 같이 욕실이 나옵니다. 앞에는 고급스러운 욕조가 보이죠. 그리고 우측에는 이와 같이 두 개의 세면대가 보입니다. 자, 양쪽에 두 개의 세면대가 있고 가운데는 타올이 있고요. 그리고 이 비누와 물비누가 있습니다. 여기는 또한 치약 칫솔을 이렇게 완벽하게 제공합니다. 치약 칫솔이었습니다. 자, 이 양쪽에 이와 같이 컵들이 있고요. 밑에는 충분히 타올이 제공됩니다. 자, 이게 서랍에는 뭐 별거 없을 것 같아요. 서랍은 장식이었습니다. 자, 세면대 반대쪽에는 이와 같이 욕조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이들 씻기 좋게끔 이렇게 장난감도 있고요. 그리고 여기 목욕용품, 그렇죠? 바디워시, 컨디셔너 등등이 있습니다. 자, 여기에 소금을 필요한 사람들을 위해서 소금도 이렇게 준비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여기는 화장대로 사용하기 아주 좋습니다. 그래서 앞에 거울이 있어가지고 화장하기 좋고요. 자, 여기는, 에, 변, 여기는, 아, 샤워 부스였습니다. 그래서 샤워기가 이렇게 있어서 아래까지 내려왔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이들 씻기기 좋고요. 천장에는 샤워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레인 샤워가 가능합니다. 자, 변기는 반대쪽에 있는데 여기는 문을 열고 닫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프라이버시가 보장이 됩니다. 문 닫고 벌려보시면 되고요. 자, 이제 저는 거실 구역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거실 구역에는 세 사람이 앉을 수 있는 소파가 있고요. 두 명이 앉을 수 있는 의자가 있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매력적인 세팅입니다. 벽은 이와 같이 되어 있고요. 자, 역시 소파에서 보면은 앞에 티비가 있고요. 앞에 유리가 있습니다. 그래서 유리가 있고요. 자, 왼쪽은 키친, 간이 키친이죠. 그래서 홈바 스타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와인이라든지 맥주, 알코올, 그죠? 칵테일 같은 거 즐기기 아주 좋습니다. 예, 아주 분위기 있게 만들어 놨습니다. 상당히 고급 주택에나 볼 수 있는 홈바 스타일인데요. 예, 환상적인 분위기입니다. 자, 여기 앞에는 싱크, 그죠? 예, 시, 싱크대가 있습니다. 그래서 씻고 닦으시, 그릇이나 뭐 컵 등을 닦을 수 있고요. 자, 여기 원두 캡슐 커피 머신이 있습니다. 캡슐 커피 머신이 있어가지고 예, 여기 이와 같이 예, 캡슐 커피를 즐길 수 있습니다. 역시 차와 커피 세트 완벽하게 갖춰져 있고요. 네 개의 생수가 제공이 됩니다. 음. 자, 반대편에는 이와 같이 예, 여기 과자가 있는데 이거는 돈을 내야 됩니다. 유료입니다. 그리고 충분히 예, 글라스잔과 와인잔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분위기 내기에 아주 좋습니다. 자, 지금까지 해서 이게 거실 부분을 설명을 다 마쳤습니다. 자, 제가 이렇게 보니까 뒤에서 보면 이런 모습입니다. 그래서 분위기 내기 아주 좋습니다. 환상적인 그런 분위기입니다. 역시 이 거실에서도 바깥을 나갈 수 있습니다. 지금 상당히 바깥을 나갈 수 있게끔 멋진 공간이 나오는데요. 지금 보면은 바깥에 수영장이 보이고 가든, 정원이 보입니다. 멋진 view가 있고요. 예, 여기서 바로 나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린이들하고 같이 수영장으로 바로 나갈 수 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풀 테라스 룸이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Pool terrace suite room. 왜냐하면은 예, 이 발코니로 해서 쭉 가면 바로 풀 액세스입니다. 그래서 풀로 바로 들어갈 수 있고, 따라서 자녀들과 같이 여행, 어, 호텔을 즐기기에는 환상적인 그런 환경입니다. 지금 바깥에 보이는 view는 이와 같습니다. 그래서 이 방은 상당히 매력적입니다. 그래서 예, pool terrace suite라고 해도 어, 과언이 아닙니다. 아주 매력적인 방입니다. 설명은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